하이데거의 존재와 시간 제십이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칸트의 순수이성 비판을 보면서 충격에 빠졌던 기억이 나는데요. 지금까지의 공부는 그 대상에 대한 것을 더욱 많이 알기 위한 것이었는데 그 대상이 아니라 그 대상에 대해 판단을 내리는 인간의 이성에 대한 분석이 선행되어야 한다라는 생각의 전환이 놀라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돌멩이가 외부에 있을 때 인간이 바라보는 돌멩이와 달팽이가 바라보는 돌멩이가 전혀 다를 수 있다라는 점에서 결국 돌멩이가 무엇인지에 대한 논의보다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판단하는 인간의 이성에 대한 연구가 필요하다는 칸트의 시각에 감탄을 거듭했었죠. 이런 충격은 하이데거의 존재와 시간에서도 반복되었는데요. 단순히 인식하는 능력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그렇게 인식할 수 있는 능력을 포함해서 인간이 세계에서 살아가고 있는 의미에 대해 전혀 다른 시각을 제시하네요. 인간은 자기의 존재를 신경 쓰면서 장래 가능성을 향해 살아가는 실존성을 가지고 있고 또 대표나 표본으로서의 인간이 아니라 우리 모두 각자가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각자성을 고려한 분석이 되어야 하는데 하이데거는 이러한 두 가지 주제가 세계 안에 있음이라는 존재 구성틀의 해석을 통해서 밝혀질 수 있다고 합니다. 하이데거는 본격적으로 우리 인간, 즉 현존재를 분석하게 될 텐데 세계 안에 있는 존재자, 안에 있음을 각각 정밀하게 분석하기 전에 대략적으로 세계 안에 있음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려보고 시작하자라고 하네요. 개인적으로 현존재 기초 분석으로서 세계 안에 있음의 분석은 매우 탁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특히 그동안 세계를 연구한다고 하면 우리 눈앞에 세계를 딱 세워놓고 이것에서 떨어져서 관찰자적인 시각으로 분석하는 것이 다였는데 시계를 망치나 나무를 연구하듯이 그렇게 멈추어 서 있는 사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속에 이미 들어가 관계를 맺고 의미를 만들어가는 그런 그물망 같은 것이 세계라고 분석하는 것은 아, 정말 감탄할 수밖에 없는 듯합니다. 하이데거는 안에 있음을 통해서 세계 내 존재를 대강 그려보는데요. 우선 안에 있다라는 말을 우리는 컵 안에 물이 있다, 집에 사람이 있다 라는 등으로 생각하기가 쉽죠. 하지만 현존재가 세계와 접하는 안에 있음은 이런 눈앞에 있음의 존재 양식이 아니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눈앞에 있음은 우리가 그저 사물을 바라보는 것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망치를 못을 박으며 사용하면서 관계를 맺고 있는데 이런 망치를 사용하지 않고 그저 바라보면서 너는 왜 이렇게 단단하니? 넌 못을 박을 때 아프지 않니? 라는 등으로 약간 멍을 때리면서 바라보는 것이 바로 눈앞에 있음으로 존재하는 것이 되죠. 무게나 강도 등의 물리적 수치를 기준으로 본다는 점에서 범주를 사용한 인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에 반해서 실존 범주로서의 세계 곁에 있음이 의미하는 것은 앞에 발견되는 사물들이 나란히 함께 눈앞에 있음과 같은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현존재의 이미 안에 있음은 다양한 방식들로 나타나는데 어떤 것에 관여하거나 제작하고 사용하며 시도하고 관찰하며 알아보는 등 우리 인간의 다양한 행동의 형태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러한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는 것이 바로 안에 있음의 방식들이라고 하고, 하이데거는 이를 배려함의 존재 양식을 가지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죠. 하이데거의 존재와 시간이 읽기 어려운 것은 이렇게 새로운 용어가 나오는 것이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용어와 다르기 때문에 어렵다라는 말씀을 거듭 드렸었죠. 이처럼 현존재가 실존 범주로서 세계 곁에 있음은 배려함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겠다라고 하이데거가 이야기하니까 우리가 존재와 시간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런 용어와 익숙해지면서 책을 읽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는 세상에 존재하는 사물들을 만날 때 항상 어떤 태도를 취하면서 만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시계의 경우에도 멀리 떨어진 대상으로서 시계를 바라보면서 아, 이건 동그란 형태를 지녔고 손목에 차기 좋은 크기를 가진 시계라는 사물이군, 이런 식으로 분석하면서 인식하지는 않잖아요. 그저 손목에 시계를 차고 사용하면서 필요할 때마다 시계를 확인하면서 만나고 있죠. 이처럼 하이데거는 세계 내에 있으면서 존재자들을 다양한 행동의 형태로 만나게 되는데 이를 실존 범주로서 배려함이라고 이름하고 있습니다. 하이데거는 이처럼 안에 있음이 이런 눈앞에 있음으로서의 존재 방식이 아니라 세계 속에 거주하며 친숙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현존재의 존재에 대한 형식적 실존론적 표현이라고 하는데요. 참고로 형식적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세계 안에서 어떻게 있다라는 등의 내용물이 없이 현존재가 세계 속에서 살아가는 그 틀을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형식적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네요. 우리가 암석을 볼 때는 단순히 거기에 있는 눈앞의 것으로 보게 되지만 현존재는 그때마다 그것으로 존재하는 바로 그 현존재라는 현사실성으로 인해 눈앞에 있음과는 다른 곁에 있음이라는 실존 범주의 하나로서 파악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 인간은 비록 세계 속에 던져져 살아가는 것은 암석과 같은 것일 수도 있지만 자신의 존재를 이해하고 가능성을 향해 열어가는 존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암석이 있다는 사실로 파악하지 말고 현존재의 실존성을 고려해서 인간이 세상에 던져져 살고 있다는 현사실성이라는 별도의 이름을 불러야 한다고 하네요. 십이 절만 하더라도 벌써 새로운 용어가 두 가지가 나타났죠. 배려함이라는 것을 우리가 익숙해져야 되고, 또 아, 이건 객관적인 사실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그 사실과 다르게 현존재가 세상에 던져져 살고 있다라는 것은 현사실성이라고 별도의 이름으로 부른다고 하니까 역시 친숙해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참고로 현존재는 다른 현존재와 곁에 있음으로 관계하며 살아가는데, 이처럼 현존재가 아닌 암석과 같은 사물의 경우에는 의미와 관계의 그물망인 세계가 없기 때문에 무세계적인 존재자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것을 참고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의해야 할 것은 우리가 세계 속에 있다라는 말이 일정한 공간 안에 있다라는 것을 부인하는 것은 아닌데요. 다만 사물들이 공간에 있는 것처럼 현존재가 그 세계 안에 푹 빠져서 그런 공간 안에 있는 것이 다가 아니고 의미, 관계, 가능성 속에서 열린 공간이기 때문에 그동안에 사물을 보듯이 범주로서의 눈앞의 것들끼리의 내부성과 구분해서 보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이데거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 둘 필요가 있고, 하이데거는 그렇게 잘못 파악해 왔기 때문에 그동안 인간을 정신과 육체로 나누어서 인간의 공간성이 신체성의 상태다라는 등으로 오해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하이데거는 십이 절을 마무리하면서 진리에 관해서 언급을 하는데요. 인류의 역사는 나와 사물, 즉 주체와 객체를 어떻게 하면 일치시키느냐의 싸움이라고 할 수 있고, 내가 주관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어떻게 외부에 있는 객체와 일치할 수 있는지 그것을 밝히는 진리 싸움이 학문의 중심을 이루고 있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칸트처럼 사물 그 자체, 물 자체는 우리 인간의 인식기관으로는 알 수 없다고까지 이렇게 나가게 됐는데, 하이데거는 세계를 객체로 두고 이를 인간이 주체로서 파악하려고 하는 것 그 자체가 우리 인간의 가장 고유한 존재 양식에 대해 이해를 잘못된 길로 이끌었다라고 비판을 하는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내가 생각한 것과 외부에 있는 객체가 어떻게 같은 것으로 일치할 수 있는지, 그리고 설령 일치한다고 하더라도 그 일치한다는 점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지 의문이 드는 것이 사실이죠. 그동안 인류의 철학사를 보면 이것이 어떻게 일치할 수 있는지를 찾아가는 과정이었다고 할 수 있는데, 하이데거는 전혀 다른 시각으로 이렇게 주체와 객체를 구분하는 것 자체가 오히려 존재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할 수 없게 만드는 오해의 길이었다라고 비판을 하네요. 하이데거는 십삼 절에서 세계 인식에 대한 문제를 구체적으로 다루겠다라고 하면서 제십이 절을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